배우 판빙빙, 이피에이는 연합뉴스 자료사진, 상하이는 연합뉴스, 차대훈 특파원는 중국 인기 배우 판빙빙, 팬빙빙이 장기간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져 각종 억측이 쏟아지는 가운데 중국의 한 관영 매체가 판빙빙이 곧 사법 처리될 것이라는 글을 인터넷 홈페이지에 실었다가 삭제한 것으로 전해졌다. 칠 일 미국에서 운영되는 중국어 뉴스 사이트 더웨이, 듀웨이에 따르면 관영 매체인 중국증권일보는 전 날 인터넷 홈페이지에 탈세 조사 판빙빙 억류, 곧 법적 제재 받게 될 것이라는 글을 실었다. 이 글에는 판빙빙이 탈세 혐의 외에도 한 은행의 대출 관련 부패 사건에도 연루됐으며 관련 기관의 조사를 거쳐 곧 사법 처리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내용이 담겼다. 판빙빙 사법처리 보도한 중국증권일보 화면 캡처, 더웨이 홈페이지, 더웨이는 공신력 있는 중국의 관영 매체가 판빙빙의 동향을 전한 것은 이례적이라면서 외부에서는 이를 통해 판빙빙이 당국에 갇힌 상태라는 것을 추정하게 한다고 분석했다. 홍콩과 대만 등 중화권 매체에서는 판빙빙에 관련된 소식을 앞다퉈 전하고 있지만 중국 당국의 통제력이 미치는 중국 본토에서는 정식 보도가 거의 나오지 않고 있다. 그러나 이 글은 현재 중국증권일보 사이트에서 삭제된 상태라고 더웨이는 전했다. 판빙빙의 탈세 의혹은 전 중국중앙 씨씨티비 진행자 추이용위안, 쿠이용 유한위 인터넷 폭로로 불거졌다. 이후 판빙빙은 지난달부터 공개석상에 나타나지 않으면서 출국금지, 연금설 등이 제기됐다. 일부 중화권 매체들은 급기야 판빙빙이 최근 미국에 정치적 망명을 시도한 것으로 전해졌다고도 보도했지만 아직 이와 관련한 진위는 밝혀지지 않았다. 씨에이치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칠일 십육 시 이십 분 송고.